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새벽 4시 30분. 지옥 같은 시작. 김영희 65세가 알람 소리에 깨어난다. 관절염으로 손목이 욱신거린다. 진통제를 찾지만 떨어졌다. 아, 아픈 걸 겨우 참는다. 부엌으로 나가 냉장고를 열어보니 텅 비어 있다. 어제 장을 못 갔다. 거실 소파에서 아들 박준호 43세가 맥주캔을 옆에 두고 자고 있다. 또 술 마시고 잠들었다. 영희가 한숨을 쉬며 준호를 깨운다. 준호야, 방에 가서 자라.
응. 뭐, 시끄러워.
준호가 중얼거리며 뒤척인다. 영희는 담요를 덮어준다. 오전 7시 전쟁터 같은 아침. 민수야, 일어나. 학교 늦는다. 손자 민수 12세를 깨우는 영희. 민수는 게임을 밤새 했는지 눈이 충혈되어 있다.
할머니, 어제 아빠랑 엄마 또 싸웠어. 잠이 안 와.
영희의 가슴이 아려온다. 그래도 학교는 가야지. 어서 일어나. 며느리 이지영 38세가 화장을 진하게 하며 나온다. 어디 나갈 준비다.
어머니, 오늘 중요한 미팅 있어서 늦을 것 같아요.
지영아, 너 요즘 너무 자주 늦지 않니? 지영의 표정이 차갑게 변한다.
어머니, 저도 생계를 위해 일하는 거예요. 이해해 주세요.
그건 그런데.
그리고 민수학원비 내야 하는데 이번 달도 부족할 것 같아요.
영희는 말문이 막힌다. 자신의 적금을 또 깨야 할 것 같다. 준호가 머리를 감싸며 나온다. 숙취로 얼굴이 부서 있다.
시끄러워 죽겠네. 민수 좀 조용히 시켜.
너나 정신 차려. 술 그만 마셔.
지영이 소리를 지른다.
야, 너나 밤마다 누구랑 전화하는지 알아?
뭐라고? 당신이나 제대로 벌어와.
부부 싸움이 시작된다. 민수가 울먹인다. 영희가 민수를 안아준다. 괜찮아, 괜찮아. 오전 9시 영희만의 지옥. 민수를 학교에 데려다 준 후 집에 돌아오니 집은 쑥대밭이다. 준호는 이미 나갔고 지영도 없다. 어젯밤 부부싸움의 흔적이 그대로다. 깨진 컵, 흩어진 서류들. 영희가 혼자 정리한다. 무릎이 아프지만 쪼그리고 앉아서 깨진 유리 조각을 줍는다. 손에서 피가 난다. 아이고. 그때 전화가 온다. 민수가 다니는 학원에서다.
할머님, 민수 학원비를 아직 안 내셨는데요. 이번이 세 번째 연체인데
영희는 당황한다. 네, 지난달에 냈는데.
확인해 보시고 연락 주세요. 계속 밀리면 수업 참여가 어려울 수 있어요.
전화를 끊고 영희는 가계부를 뒤진다. 돈이 어디 갔는지 모르겠다. 아마 준호가 또. 오후 2시. 혼자만의 절망. 영희는 은행에 간다. 적금을 또 해약해야 한다.
어머님, 이번이 네 번째 해약이신데 괜찮으세요?
은행원이 걱정스럽게 묻는다. 네, 괜찮아요. 하지만 괜찮지 않다. 평생 모은 돈이 바닥나고 있다. 집에 돌아와 혼자 라면을 끓여 먹는다. TV에서는 행복한 가족 이야기가 나온다. 영희는 TV를 꺼버린다. 내가 뭘 잘못했을까? 오후 4시 민수 픽업. 충격적 진실. 학원에서 민수를 데리러 갔는데 원장이 따로 부른다.
할머님, 민수 어머니가 오셔서 학원을 그만둔다고 하셨어요. 환불도 요청하셨고요.
네. 언제요?
어제요. 모르셨어요?
영희는 충격을 받는다. 지영이 학원비를 환불받아서 어디에 쓴 것 같다. 민수가 울상을 하며 나온다.
할머니, 나 학원 그만둬야 해.
아니야. 할머니가 뭔가 방법을 찾을게. 하지만 방법이 없다. 돈이 없다. 저녁 7시 폭발의 전조. 집에 돌아오니 준호와 지영이 또 싸우고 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다른 내용이다.
당신 도박도 했지?
뭔 도박? 친구들이랑 화투 친 거야.
50만 원 잃고 와서 화투.
영희는 충격을 받는다. 준호가 도박을 했다니.
준호야, 도박이 뭐야?
엄마, 그게 아니라 그냥.
그냥이 뭐야? 우리 집에 돈이 얼마나 없는지 알면서.
지영이 소리를 지른다.
어머니, 이제 한계예요. 저도 못 참겠어요.
뭐가 한계야?
이 집 전체가 한계라고요. 돈도 없고 남편은 도박하고 애는 말 안 듣고.
그럼 나가.
준호가 소리를 지른다.
나가라고? 좋아, 나갈게.
지영이 방으로 들어가더니 가방을 싸기 시작한다. 저녁 8시 상황 악화.
엄마 어디 가?
민수가 울면서 지영을 붙잡는다.
민수야, 엄마 잠깐 나갔다 올게.
거짓말이지? 엄마 나 버리고 가는 거지?
민수가 오열한다. 영희도 지영을 말린다. 지영아, 민수 생각해서라도.
어머니, 저도 한계예요. 매일 싸우고 돈 걱정하고 이렇게 살 수는 없어요.
그럼 준호가 정신 차리게 할게.
몇 번을 그러셨어요? 안 변해요.
지영이 가방을 들고 나간다. 민수가 뒤따라 나가려 하지만 영희가 붙잡는다. 민수야, 괜찮아. 엄마, 금방 돌아와. 하지만 지영은 돌아오지 않는다. 그날 밤, 절망의 밤. 준호는 또 술을 마시러 나갔다. 영희와 민수만 남았다.
할머니, 우리 가족 없어지는 거야?
민수가 영희 품에서 운다. 아니야, 괜찮아.
아빠는 왜 도박해? 엄마는 왜 나 두고 갔어?
영희는 답할 말이 없다. 자신도 모르겠다.
할머니만 있으면 돼. 할머니는 나 안 버리지?
안 버려요. 할머니가 지켜줄게. 하지만 영희 자신도 한계였다. 돈도 없고 몸도 아프고 이제 정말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 다음 날 아침, 더 큰 충격. 지영이 짐을 가지러 온다. 그런데 혼자가 아니다. 낯선 남자와 함께 왔다.
누구야? 저 사람?
준호가 묻는다.
제 직장 동료예요.
하지만 둘 사이가 심상치 않아 보인다.
지영아, 설마.
네, 맞아요. 저 다른 사람 만나고 있어요.
폭탄 선언이다. 준호가 발작한다.
뭐, 바람 피웠다고?
바람이 아니에요. 저희는 끝났잖아요.
끝났다고? 언제 끝났어?
둘이 격렬하게 싸운다. 민수가 또 운다. 영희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 오후. 지영의 마지막 통보.
저 이혼 신청할 거예요.
지영이 차갑게 말한다.
그리고 민수 양육권도 포기할게요. 저는 이제 새 인생을 살고 싶어요.
뭐? 민수 양육권 포기.
영희가 소리를 지른다.
민수는 내 아들이야. 어떻게 포기해?
어머니, 솔직히 말하면 저는 애 키우기 싫었어요. 결혼도 후회하고 있었고요.
충격적인 고백이다.
그럼 지금까지는 뭐였어?
참고 산 거예요. 그런데 이제 못 참겠어요.
지영이 짐을 들고 나간다. 정말로 끝이다. 그날 저녁 영희의 한계. 민수는 충격으로 말도 안 하고 밥도 안 먹는다. 준호는 술에 취해 쓰러져 있다. 영희 혼자 이 모든 걸 감당해야 한다. 이제 어떻게 살라고요? 아무나 절 좀 도와주세요. 영희가 처음으로 절망적으로 기도한다. 민수를 재우고 준호를 방에 끌고 가고 설거지하고 빨래하고 밤 12시가 넘어서야 영희는 자신만의 시간을 갖는다. 거울을 본다. 완전히 늙어버린 자신의 모습이 보인다. 내가 뭐가 되려고 이렇게 살지? 다음 날 준호의 추가 폭탄. 준호가 해고 통보를 받고 온다.
엄마, 나 잘렸어.
뭐? 왜?
도박 빚 때문에 회사 돈에 손을 댔어.
영희는 현기증이 난다.
얼마나?
500만 원.
500만 원을 어떻게?
경찰서 갈 뻔했는데 회사에서 그냥 해고로 끝내줬어.
영희는 쓰러질 것 같다.
그럼 이제 어떻게 살아?
그 엄마가 뭔가 방법을 찾아줘.
내가 나한테 뭘 더 바라는 거야?
그 엄마는 우리 때문에 사는 거잖아.
그 순간 영희는 정말로 폭발한다. 영희의 대폭발.
나는 너희 때문에 사는 게 아니야!
영희가 평생 처음으로 소리를 지른다.
나도 내 인생이 있어! 나도 사람이야!
그 엄마,
65년 동안 살면서 나를 위해서 산 적이 언제야? 언제?
영희의 목소리가 떨린다.
시집와서 너 키우느라 내 청춘 다 보냈고, 너 결혼시키려고 내 돈 다 썼고, 손자 키우느라 얘 건강 다 버렸어!
엄마, 우리가 언제 그러라고.
안 그러라고? 그럼 너 혼자 살아봐. 민수 혼자 키워봐. 집안일 혼자 해봐.
준호는 할 말이 없다.
나한테 뭘 더 바라는데? 내가 사라져야 만족해.
영희가 울면서 소리를 지른다.
나도 행복하고 싶어. 나도 사랑받고 싶어. 나도 누군가한테 소중한 사람이 되고 싶어.
민수가 무서워서 울기 시작한다.
할머니, 무서워.
영희는 민수를 보고 정신을 차린다. 하지만 이미 늦었다. 그날 밤 영희의 절망적 결심. 영희는 밤새 잠을 못 잔다. 계속 생각한다. 이렇게 살 수는 없어.
정말 못 살겠어. 새벽에 결심한다. 나간다. 정말로 나간다. 가방을 싸면서 생각한다. 민수가 걱정되지만 이제 정말 한계다. 메모를 남긴다. 나도 내 인생을 살아보겠습니다. 당분간 연락하지 마세요. 영희의 가출. 영희가 새벽에 집을 나간다. 고시원에 방을 얻는다. 좁지만 처음으로 자신만의 공간이다. 아무도 엄마, 어머니라고 부르지 않는다. 편의점 알바를 구한다.
나이가 많으신데 괜찮으실까요?
괜찮습니다. 성실하게 하겠습니다. 처음으로 자신을 위한 돈을 번다. 집에 남겨진 사람들. 준호와 민수가 혼란에 빠진다.
아빠, 할머니, 어디 갔어?
아빠도 몰라.
집은 순식간에 난장판이 된다. 밥도 제대로 못 해먹고 빨래도 쌓이고 준호는 민수 돌보느라 취직 활동도 못한다.
아빠, 배고파.
라면 먹을까?
또 라면? 어제도 라면이었는데.
민수가 울기 시작한다.
할머니, 할머니 보고 싶어.
2주일 후 준호의 깨달음. 준호는 정말로 힘들다. 집안일, 민수 돌보기, 구직 활동. 모든 게 버겁다.
엄마가 이런 걸 매일 했구나.
처음으로 영희의 고충을 이해한다. 민수는 학교에서도 문제를 일으킨다.
민수 아버지, 요즘 애가 많이 힘들어해요. 집에 무슨 일 있나요?
네, 가정사가 좀.
상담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준호는 막막하다. 혼자서는 정말 안 된다. 영희 찾기 프로젝트. 준호가 영희를 찾기 시작한다. 동네를 다 뒤진다. 마침내 영희가 일하는 편의점을 찾는다.
엄마.
영희를 본 순간 준호는 눈물이 난다. 영희가 많이 야위었다. 왜 왔어?
엄마, 미안해요.
미안하다고 끝나는 게 아니야.
알아요. 이제 알겠어요. 엄마가 얼마나 힘드셨는지.
정말?
네, 정말이에요. 2주 동안 혼자 해봤는데 정말 힘들더라고요.
영희도 마음이 흔들린다. 민수는?
매일 울어요. 할머니 보고 싶다고.
영희의 조건부 귀가. 돌아가도 되는데 조건이 있어.
네, 말씀하세요.
나도 내일 할 거야. 편의점 알바 계속할 거고.
네.
그리고 집안일은 나눠서 해.
네.
민수는 내가 키워. 나는 도와줄 뿐이야.
네, 그런데 엄마,
뭐?
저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준호가 눈물을 흘린다.
가르쳐 주세요. 아빠, 노릇하는 법. 남편, 노릇하는 법.
영희도 눈물이 난다. 알았어. 같이 해보자. 새로운 시작. 영희가 집에 돌아온다. 민수가 뛰어와서 안긴다.
할머니!
미안해, 민수야. 할머니가 너무 힘들어서.
괜찮아. 이제 같이 있으면 돼.
준호가 서툴지만 저녁을 준비했다. 타긴 했지만 정성이 들어있다.
엄마, 제가 만들었어요.
고마워. 온 가족이 함께 저녁을 먹는다. 오랜만이다. 진짜 변화의 시작. 준호가 새로운 일자리를 구했다. 월급은 적지만 정직한 일이다.
엄마, 도박 안 해요. 약속해요.
믿어볼게. 영희는 편의점 알바를 계속한다. 자신만의 돈이 생기니까 기분이 좋다. 준호가 민수 숙제를 도와준다. 서툴지만 열심히 한다.
아빠, 이거 틀렸어.
아, 그래? 다시 해보자.
영희는 흐뭇하게 지켜본다. 영희의 새로운 꿈. 편의점에서 일하면서 영희는 새로운 사람들을 만난다. 김철수 62세라는 남자도 그 중 하나다. 같은 아파트 단지에 사는 호랍이다.
힘드시죠? 이 나이에 알바하기.
아니에요. 오히려 좋아요. 사람도 만나고 내 돈도 벌고.
저도 그래요. 혼자 있으면 답답해서.
둘이 자주 이야기하게 된다. 준호의 질투.
엄마, 요즘 남자분이랑 이야기 많이 하시나면서요?
편의점 사장이 준호에게 얘기했나 보다. 응, 친구야.
친구면 그냥 친구예요.
왜 안 돼? 준호는 복잡한 심정이다. 엄마가 혼자 사는 게 외로울 수도 있지만 막상 남자와 친해지니까 질투가 난다.
엄마는 아빠 생각 안 나요?
내 아버지 죽은 지 벌써 10년이야.
그래도.
준호야, 엄마도 외로워. 이해해줘. 준호는 할 말이 없다. 민수의 성장. 민수가 많이 달라졌다. 예전보다 의젓해졌다.
할머니, 내가 설거지할게.
고마워, 민수야.
아빠도 많이 변했어. 예전에는 술만 마셨는데 이제는 나랑 같이 놀아줘.
그래?
응. 그리고 할머니도 변했어.
할머니가?
예전에는 항상 피곤해 보였는데.
네, 이제는 웃어.
영희가 민수를 안아준다. 할머니가 행복해서 그래. 철수와의 발전. 영희와 철수가 더 가까워진다. 같이 영화도 보고 산책도 한다.
영희 씨, 저랑 정식으로 사귀실래요?
철수가 고백한다. 우리 나이에 무슨 사귀기를 해요.
나이가 뭐 중요해요? 마음이 중요하죠.
영희가 고민한다. 오랜만에 누군가가 자신을 좋아해준다. 생각해 볼게요. 가족 회의. 영희가 가족들을 모아놓고 철수와의 일을 얘기한다.
할머니가 남자친구 생겼어?
민수가 신기해한다. 남자친구라니. 그냥 친한 아저씨야.
할머니 좋으면 나는 찬성.
민수는 적극 찬성한다. 준호는 복잡하다.
엄마, 정말 괜찮으세요?
뭐가?
만약에 재혼 같은 거 생각하시는 건 아니죠?
영희가 웃는다. 그런 건 아직. 하지만 철수 씨와 함께 있으면 행복해.
그럼 됐어요.
준호도 결국 인정한다. 1년이 흐른 어느 날, 영희는 철수와 함께 작은 여행을 떠난다. 제주도 2박 3일.
할머니, 잘 다녀와.
민수가 배웅한다.
우리가 집 잘 지킬게요.
준호도 말한다. 영희는 오랜만에 자유롭다. 철수와 함께 바닷가를 걸으며 이야기한다.
영희 씨, 행복해요.
네, 정말 행복해요.
저도요. 오랜만에 이런 기분이에요.
둘이 손을 잡고 걷는다. 여행에서 돌아온 후 집에 돌아오니 준호와 민수가 깜짝 파티를 준비했다.
할머니 환영합니다.
어머, 이게 뭐야?
할머니 여행 기념으로요.
케이크도 있고 꽃도 있다. 서툴지만 정성이 가득하다. 고마워. 정말 고마워. 영희가 눈물을 흘린다. 준호의 진심. 그날 밤 준호가 영희에게 진심을 털어놓는다.
엄마, 정말 죄송해요.
또 시작이네.
아니에요. 이번에는 정말 진심으로 사과하고 싶어요.
준호가 무릎을 꿇는다.
그동안 엄마를 가정부로 생각했어요. 내 편의를 위한 도구로만 생각했어요.
일어서.
엄마도 사람이고 엄마도 행복할 권리가 있는데 그걸 몰랐어요.
이제라도 알았으면 됐어.
엄마, 사랑해요.
오랜만에 듣는 말이다. 영희의 눈에 눈물이 맺힌다. 나도 사랑한다, 아들. 민수의 편지. 며칠 후 민수가 영희에게 편지를 준다.
할머니께 할머니가 없었을 때 정말 무서웠어요. 할머니가 얼마나 소중한 사람인지 그때 알았어요. 할머니는 우리 가족의 태양 같아요. 할머니가 있어야 우리가 따뜻해져요. 앞으로 할머니를 더 사랑할게요. 그리고 할머니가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할머니를 가장 사랑하는 손자 민수가.
영희는 편지를 읽으며 펑펑 운다. 마지막 장면, 진짜 가족. 어느 일요일 오후, 온 가족이 공원에 나들이를 간다. 영희, 철수, 준호, 민수. 철수도 이제 가족의 일원이 됐다.
할아버지, 축구할 줄 알아요?
민수가 철수에게 묻는다.
물론이지. 할아버지가 축구 선수였어.
정말요?
모두가 웃는다. 준호가 영희에게 말한다.
엄마, 정말 감사해요.
뭐가?
우리에게 두 번째 기회를 주셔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